오늘은 황인숙 시인의 강이라는 시를 읽어볼 거예요. 황인숙 시인은 남산 아래, 서울의 남산 아래 해방촌에서 살면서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챙겨주는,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챙겨주면서 동네 사람들과 싸움을 마다하지 않는 용감한 고양이 지킴이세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은 고양이에게 밥 주지 말라 그러고, 황인숙 시인은 고양이에게 밥을 줘야 고양이가 살아가니까 고양이에게 밥을 주죠. 황인숙 시인은 길고양이들을 데려다가 같이 살기도 하고 또 다른 시인이나 소설가들에게 분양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고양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고양이에 대한 글을 써가지고 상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 돈으로 또 상금으로 고양이 밥을 사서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주고 그 다음에 또 자기 고양이를 키우고 그래요. 반려묘인의 하느님이에요. 하느님. 강, 황인숙. 당신이 얼마나 외로운지, 얼마나 괴로운지, 미쳐버리고 싶은지, 미쳐지지 않는지 나한테 토로하지 말라. 심장의 벌레에 대해, 옷장의 나방에 대해, 찬장의 거미줄에 대해, 터지는 복장에 대해 나한테 침도 피도 튀기지 말라. 인생의 어깃장에 대해, 저미는 애간장에 대해, 빠개질 것 같은 머리에 대해, 치사함에 대해, 웃겼고 웃기고 웃길 몰골에 대해 차라리 강에 가서 말하라. 당신이 직접 강에 가서 말하란 말이다. 강가에서는 우리 눈도 마주치지 말자. 어때요? 어, 막, 막 터져나오는 화상 같은 시죠. 강은 물이 흐르는 거잖아요. 많은 물이 흐르는 거죠. 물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물은 흐르고 쉬지 않고 흐르고 마르지 않고 흐르고 그리고 뭐, 뭔가를 씻어주죠. 때 묻은 것도 씻어주고 또 마른 걸 촉촉히 적셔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서 흐르죠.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죠. 그리고 날씨가 추우면 물은 차갑고 날씨가 더우면 물은 따뜻하죠. 그리고 물은 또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이 물이 많이 많아서 모여서 흐르는 게 강인데, 우리가 흔히 드라마를 보면 주인공이 고민이 있을 때 항상 한강에 가죠. 서울이 드라마 많이 찍는 곳이니까 드라마의 주인공은 서울에서는 한강에 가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는 낙동강 하구에 가나요? 부산에서는 바다에 가죠.
우리 우구님, 우리 행복이님들은 어디 가세요? 하, 고민 있고 화날 때? 저는 한강가를 자주 걸어요. 한강가를 걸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요즘은 노들섬을 새로 예쁘게 예쁘게 꾸며놔가지고 노들섬을 많이 걷죠. 노, 노, 노들섬에 또 뭐가 나오면 멋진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이런 강에 가서 말하라 그러죠. 시인은. 시적하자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당신이 얼마나 외로운지, 얼마나 괴로운지, 미쳐버리고 싶은지, 미쳐지지 않는지 나한테 토로하지 말라. 심장의 벌레에 대해, 옷장의 나방에 대해, 찬장의 거미줄에 대해, 터지는 복장에 대해 나한테 침도 피도 튀기지 말라. 인생의 어깃장에 대해, 저민 애간장에 대해, 빠개질 것 같은 머리에 대해, 치사함에 대해, 웃겼고 웃기고 웃길 몰골에 대해 차라리 강에 가서 말하라. 이 심각한 상황을, 이 자신의 화를 강에 가서 말하면 강한테 좀 미안한 것도 있어요. 그쵸? 물이니까 다 받아줄까요? 물은 또 받아주는 거죠. 행복이님들, 행복이님들은 고민이 많을 때, 화가 나서 머리가 깨질 것 같을 때, 그럴 때 술 마시지 마시고요. 욕하시지 마시고요. 가까운 강에 가서, 강이 없으면 개천물을 거닐면서 화를 식히고 분노를 사그라뜨려요. 행복이님들, 화나고 분노해서 막 뭐 부수고 싶다고 물건 부시지 마시고, 술 많이 마시지 마시고, 담배 많이 피지 마시고 강에 가서 말하세요. 이 시인의 이 시처럼, 이 시인처럼요. 행복이님들 사랑합니다. 밥 잘 먹고 잠 잘 주무세요.